강원도 횡성의 깊은 산골. 좀처럼 공개하지 않는 비밀의 장소가 있다는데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기 산골에 대박난 아이템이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왔어요.
아, 그러세요?
네. 어디 있나요?
아, 이 안에 있는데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
예.
예, 한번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보세요.
주인장을 따라간 곳은 건물 안쪽의 제한구역인 곤충 사육실.
상자밖에 없는데요?
아, 상자만 있는데 상자 안에 있죠, 얘네들이.
오.
대체 이 상자 안에 뭐가 있는 걸까요? 그 속이 궁금한데요. 연간 매출 3억 원. 그 주인공은 바로
이 안에 있어요, 이게. 보물찾기.
그런데 곤충이 아니라 통통한 애벌레가 나옵니다.
옛날 분들은 다 굼벵이 굼벵이 했어요. 근데 굼벵이라고 그러니까 좀 허무감이 있다고 그래서 농촌진흥청에서 몇 해 전에 공모 사업을 했어요. 그때 이제 꽃뱅이로 바뀌었죠. 원래는 얘네들이 흰점박이 꽃무지인데 그 우리 옛날에 그 초가집, 볏집으로 지붕을 해서 그 지붕을 덮을 때 이제 비가 맞으면 썩는 부분이 있어요, 볏집이. 그러면은 얘네들이 그 속에서 엄청 나오는 거예요. 그때 옛날 분들은 이거를 볶아 잡으셨어요. 그냥 잡은 대로.
동의보감에도 꽃뱅이의 효능이 나오는데요. 지친 간 회복과 피로 회복, 혈액순환에 특히 좋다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약재로도 사용한다는데요. 효능 좋은 꽃뱅이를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땅속에 있는 거는 다 애벌레예요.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필요한 얘네 꽃무지만 이제 채취를 하는데, 그거는 잡아갖고 이렇게, 아, 얘는 좀 이상하다 하면은 잡아갖고 이렇게 놓으면은 바로 등으로 기면은, 뒤집어서 등으로 기면, 아, 요거는 꽃무지다 하고 가져오죠. 예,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선반에 빼곡히 들어찬 상자 안에는 크기별로 꽃뱅이가 들어있답니다.
이렇게 요게 지금 일령이에요. 알이 부화된 거. 알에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면은 부화를 해요.
알에서 갓 부화한 1령에서 두 번 탈피한 3령까지 자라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4개월. 번데기 직전의 애벌레가 여기선 최상품이랍니다.
원래는 식용이 아니었어요. 식용으로 된 거는 불과 몇 년 전에 이제 식약처에서 식용으로 인정을 해준 거고, 최초에 시작하게 된 거는 이제 집사람이 몸이 안 좋아갖고 이제 집사람이 이제 한 10년 전서부터 굼벵이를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구하기가 힘드니까 제가 귀농을 해서 굼벵이 사업을 시작한 거죠.
아내의 건강을 위해 키우기 시작한 꽃뱅이. 그래서일까요? 먹이도 특별하다는데요.
제가 요걸 넣을 건데 이 안에 요거는 소맥피라고 그래요. 밀 껍데기. 요거는 대두, 콩. 이게 톱밥이에요. 곤충 먹이요.
톱밥은 참나무로 만듭니다. 흰 점박이 꽃무지가 붙어 사는 나무죠. 제일 좋아하는 나무 톱밥에 갖가지 곡류를 섞어주는데요.
목화씨, 보리, 옥수수. 저희는 최대한으로 많은 걸 넣어서 짧은 시간에 많은 영양 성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죠.
마지막으로 설탕물과 미생물을 넣습니다. 톱밥이 잘 발효되도록 돕기 위해서죠. 잘 버무려진 톱밥은 자루에 담아 6주 정도 보관하는데요. 발효되면서 생기는 가스를 제거해 꽃뱅이가 먹기 좋은 상태로 만듭니다.
자, 예, 요거는 이제 발효가 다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아, 색깔이.
색깔이 자체가 틀리죠. 제가 두 개를 들고 보여드릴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
요거는 가스가 다 제거된 거고 부드럽고 냄새도 안 나고 얘네들은 1년 이상 둬도 상하지 않아요.
어, 아.
썩지 않고.
꽃뱅이를 키울 때 먹이 못지않게 중요한 건 온도와 습도입니다. 특히 습도 맞추기가 쉽지 않다는데요.
처음에 이거 할 때는 실내 60%를 하다 보니까 물이 항상 바닥에 그냥 첨벙첨벙 할 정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60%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전염병이 빨리 오고. 그래서 처음에는 실패를 한 3년, 2, 3년 했어요.
무수한 실패 끝에 자신만의 노하우를 찾아 꽃뱅이 사육에 성공했다는데 성공 비결 가운데 하나가 꼼꼼한 선별 작업이랍니다.
꽃뱅이는 상자마다 2주에 한 번 알을 받아 키우는데요. 한날 동시에 줄줄이 알을 낳지 않기 때문에 언제 낳았느냐에 따라 크기가 다르답니다.
제가 보여드리면 2주 동안에 이렇게 차이가 나나요.
이래서 선별 작업이 중요하죠. 4개월 동안 잘 자란 꽃뱅이는 마지막 단계를 거치는데요. 3일 동안 먹이를 주지 않는답니다. 그 사이 몸속의 배설물이 다 빠져나온다네요. 노폐물 없이 깨끗해진 꽃뱅이는 바로 먹어도 되지만 보통 건조시켜 먹는데요. 맛과 식감을 높이기 위해서랍니다. 과연 꽃뱅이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마치 번데기 같은데요. 뽀얗고 오동통했던 애벌레가 바짝 말라 크기가 확 줄었습니다.
이렇게 요게 요 한 칸에 들어가는 게 약 2kg 정도 이제 생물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건조시키면은 이제 5분의 1로 줄어서 나오죠. 그래서 이 수분은 다 날아가고 이제 단백질 덩어리만 있는 거죠. 잡숴보세요. 저도 한번 먹어보고 같이 먹어봅시다. 한번.
이렇게 많이 먹어요?
예, 많이 드셔도 돼요. 맛이 어때요?
오, 이거 번데기보다 더 고소한 맛이 나요.
고소하죠?
네.
뒤끝 향도 좋아요.
음.
많이 드시면 설사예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보통 5알에서 7알 한 끼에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드시면은 몸에 좋아요.
요거 하나 키우는데 돈이랑 정성이랑 엄청 들어가네요.
예, 한 600, 700원 보시면 돼요.
하나에?
예. 작은 가격은 아니죠.
네, 아이, 엄청 비싸지.
수량으로 계산을 하면은 비싼 가격이죠. 그래서 비싸게 나가요, 얘네들이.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더니 가루로 환으로 변신한 꽃뱅이는 돈 버는 재주가 있었네요.
만족하고 있어요.
아.
물론 주위에서는 성공했으니까 만족하겠다 하는 이제 얘기도 하는데 그만큼 이제 노력을 했으니까 만족을 느끼죠.